안녕하세요, 명성티비입니다. 오늘은 바이콘사의 디스크 모어 프리미엄 모델인 엑스트라 삼이팔 삼삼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이팔 그리고 삼삼이의 뜻은 삼 시리즈 중에서 삼이팔, 이 미터 팔십 작업이 가능한 작업기고요. 그리고 삼삼이의 경우 삼 시리즈 중 삼 미터 이십이 작업 가능한 작업기입니다. 먼저 바이콘 엑스트라 모우어 공통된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기대와 다르게 삼각형 디스크에 세 개의 칼날이 부하를 삼분의 일로 감소시키고 그 이날짜리에 비해 커팅 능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어 있고 칼날의 수명이 깁니다. 이전 모델들과 다르게 커터바의 경우 C형강 용접식 구조로 오일 누유가 적고 많은 오일이 들어가면서 낮은 작업 온도를 보장하고 오일 교환 주기가 길고 유지보수가 편리합니다. 그리고 삼 시리즈가 프리미엄 모델인 이유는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의 경우 일 차 동력에서 이 차 동력으로 가는 부분이 이제 벨트 풀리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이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어박스를 이루어져 있고요. 자, 삼 시리즈에 적용되는 이제 칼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커터바를 확인하실 때는 이 앞에 레버를 살짝 당기시고 드시면 쉽게 밑에 청소나 이렇게 이물질 청소 같은 걸 하실 수 있고 열 수 있습니다. 이 처음에 저희가 기본 장착은 민자 칼날로 나가고요. V자 칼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이 많은 지형에서 내구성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은 옵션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절삭 능력 같은 경우에는 이 민자 칼날이 더 우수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세요. 장착 및 작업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부링크, 이제 상부링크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작업을 할 때는 하부링크의 위치는 이 조인트가 웬만하면 수평을 이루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상부링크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커터바의 칼날을 확인하셔서 내가 절삭을 얼마나 더 짧게 깎고 싶나에 따라서 확인을 하시고 각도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커터바의 위치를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구멍이 이쪽에 하나 더 있고요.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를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있는 이유는 앞에 전방에 또 다른 모아를 채울 경우에 그 전방의 절삭과 이 폭을 맞추기 위해서 겹치는 걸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모아도 마찬가지로 이제 컨디셔너, 다른 컨디셔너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얘가 지면을 타야 되기 때문에 이거의 조정은 보시면 이 체인을 어디에 끼냐에 따라서 텐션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더 짧아지게 되면 기계가 더 가볍게 튀어 오르고요. 체인을 더 좀 더 길게 놔두시면 기계가 오히려 좀 더 무겁게 반응합니다. 이 삼이팔 같은 경우에는 권장 체인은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번째 혹은 열세 번째에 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이 삼삼이 같은 경우에는 열한 번째나 혹은 열두 번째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실 때 중요한 점은 작업지에 들어가셔서 피티오 알피엠을 천을 놓으시고 피티오 알피엠이 천이 돌아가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진입을 하셔야지 얘가 부하를 덜 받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이제 작물이 있는, 맞닿아 있는 상태에서 피티오를 돌리게 되면 그때도 부하를 받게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안 닿아 있는 상태에서 피티오를 천 알피엠을 올리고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부하를 받을 시 커터바를 내린 상태에서 후진을 해야 다시 장착이 된다고 했는데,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구조가 약간 다릅니다. 얘가 부하를 받아서 뒤로 밀렸어도 그대로 가만히 서 계시면 자동적으로 얘가 다시 커터바가 앞으로 와서 장착이 딱 되게 됩니다. 그 부하 받은 거를 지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내가 굳이 커터바 내리고 후진하지 않아도 알아서 장착이 되고요. 그게 바로 요 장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스탠드가 있는데, 이 스탠드는 이제 작업을 다 끝내시고 놓을 때는 이렇게 기계를 하차해서 보관하실 때는 얘를 내리셔야 되고, 기계를 다시 쓰실 때는 밀어서 이렇게 다시 올리셔야 합니다. 요새는 자가 정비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이 오일 같은 경우에는 교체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일 차 기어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 보시면 이 하단에 배출구가 있고요. 오일을 얼마나 넣어야 할지 판단할 수 있는 이 중간에 처음에 이제 하단에 배출구를 통해서 배출을 하시고 렌치를 이용해서 풀어내신 다음에 이 위에 숨구멍을 여셔서 주입을 하시고 이 중간까지 한다면 그때 잠그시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기어박스 오일을 교환은 되고요. 바이콘에서 권장은 처음에는 첫 기계 받았을 시 팔십 시간 운용하시고 한번 교체, 그 이후부터는 이백 시간 또는 일 년에 한 번 권장드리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 이 베벨 기어가 있는데, 역시 베벨 기어든 이 숨구멍을 빼시게 되면 이 숨구멍 자체가 게이지입니다. 그럼 게이지에 상단과 하단 표시가 돼 있고요. 홈이 나 있어서 대략 일 리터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일 리터 정도 넣고 찍어서 확인하시고 상단까지만 채우시면 되고, 배출하시는 방법은 이 밑에 보시면 이 하단에 이걸 풀러내면은 오일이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일을 빼시고 잠그신 다음에 일 리터 정도 넣으시고 게이지로 확인하시고 좀 부족하시면 더 넣으시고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세 번째로 또 오일 교환하실 때가 이 커터바. 이 커터바의 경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부 링크를 다 드시고 작업 중 이동하실 때처럼 줄을 굳이 당기지 않으셔도 이렇게 올리기만 하셔도 이 정도에서 충분히 볼 수 있고요. 이 밑에 커터바 하단에 이 안쪽에 렌치가 있습니다. 이 스키판 안에 요걸 풀어내시면 이 오일을 배출하실 수 있고, 오일을 다 배출하시고, 그리고 오일이 또 배출하실 때 원활히 배출하기 위해서 오일 주입구 쪽을 열어주시는 게 좋은데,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에 이 육각 렌치부 요걸 여시면 이게 숨구멍이 되기 때문에 더 빨리 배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다 배출이 끝난 경우에 다시 잠그시고 기계는 다시 평평하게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오일을 채워주시면 되겠고요. 오일 양은 쉽습니다. 삼이팔의 경우 이 점 팔 리터, 삼이팔, 이 점 팔 리터고요. 삼삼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이 리터 그렇게 커터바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칼날을 혹시라도 구매를 하실 때 모델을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게, 삼이팔과 삼삼이는 똑같이 디스크가 여덟 개고 칼날도 삼팔에 이십사, 스물네 개입니다. 그런데 이 미터 팔십이고 삼 미터 이십인 이유가 디스크의 간격이 살짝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칼날이 사이즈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꼭 가지고 계신 모델이 삼이팔인지 삼삼인지 정확히 알려주셔야 칼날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칼날 교체 방법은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막대기 기역자로 꼭대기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빼시고요. 칼날을 장착하실 때는 이렇게 마주보는 게 한 조입니다. 한 조로 이렇게 도는 방향을 생각하시고, 새 칼날일 경우 이렇게 분명히 화살표가 있습니다. 화살표가 서로 맞닿게 보시면 되고, 칼날을 교체하는 방법은 기역자 도구를 디스크와 밑에 원터치 잡아주는 곳에 사이에 넣고요. 밑으로 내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빼시면 되고, 교체하실 칼날로 다시 껴주시고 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칼날이 껴지게 됩니다. 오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는 권장하는 건 팔십 시간 이후에 한번 교체를 싹 하시고, 그 이후에는 이백 시간 또는 일 년에 한번 하는 걸 바이콘사에서는 권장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각 관절부, 관절부의 구리스는 항상 매일 체크하시고 주실 수 있을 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밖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 밑에 하단에 보면 이 콘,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딱을 여시고, 지금 니플이 안 보이는데 혹시 조인트를, 조인트가 걸려 있다면 조인트 해제하시고요. N으로 중립 놓으시고 돌려보시면 이렇게 니플 구멍이 나옵니다. 그러면 니플에 구리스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 아까 전방 쪽에서도 청소할 때 이렇게 제낄 수가 있지만 측방 쪽에서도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여기 콘에 뭐가 있을 때 청소도 가능하고, 혹시라도 이동하실 때 얘가 좀 걸릴 것 같다 그럼 이렇게 접으시고 이동하시면 요 정도 거리가 좀 더 낮아지겠죠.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이동 포지션이 약 한 구십 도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 좀 더 기울어져서 한 백이십 도, 백십 도 이렇게 다 해서 좀 더 높지 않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디스크모어 삼 시리즈 관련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